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주요 기업들이 채용 과정에서 AI를 잇따라 도입하고 있습니다.
서류 전형과 면접 등에서 지원자의 다양한 모습을 빠른 시간 안에 분석하는 AI가 채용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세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컴퓨터 화면에 질문이 뜨자 지원자가 답변을 이어갑니다.
대학교 재학 시절에 신문방송학을 전공해서 매체와 그리고 사람 간의 관계 그리고 소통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홍보팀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공지능 면접을 재현했는데 답변하는 지원자의 표정, 목소리의 높낮이와 시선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처리, 심지어는 어떤 단어와 문장을 자주 사용하는지까지 분석합니다.
대학 시절 2년간 전공 과목 멘토링을 자처하며 기본기를 쌓아왔습니다.
답변의 신뢰성을 판단하는 작업으로 기존 합격자들의 말투와 행동을 빅데이터로 활용했습니다. LS그룹이 올 상반기 4개 계열사에 도입했는데 하반기에는 6개사까지 확대합니다.
면접관의 선입견, 즉 개인적인 호불호를 배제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는 채용 공정성 시비나 적합 인재가 선발되었는지에 대한 의구심의 원인이 되곤 했는데요. 이를 해결하고자 AI 기반의 면접 기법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롯데그룹은 올 하반기 채용부터 모든 계열사 서류 전형에 AI를 활용합니다. 지원자가 자기소개서를 얼마나 표절했는지 판단하고 표절 비율이 일정 부분 이상이면 탈락시킵니다. 이를 위해 다른 합격자의 자기소개서, 온라인에 공개된 자기소개서와 논문 등 50억 건의 문건을 단시간에 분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채용 담당자들이 자기소개서를 건 by 건으로 일일이 분석하는 작업들을 거치게 되는데 이게 한 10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 작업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사람의 편견 없이 공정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AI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 CJ 계열사와 기아차, 일부 은행 등도 잇따라 채용 과정에 AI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안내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다만 AI가 사람의 감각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아직 어려운 만큼 전적으로 모든 과정을 AI에 의존하는 것은 이르다는 게 업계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때문에 채용 과정에서 AI는 당분간 참고 자료로 쓰이겠지만 AI가 채용의 큰 흐름으로 자리를
말씀해 주세요.
제 장점은 상황 대처 능력이.
잡아갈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대학 시절 2년간 전공 과목 멘토링.
YTN 김세호입니다.